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906회 행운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라면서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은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된다는 것임을 명심하시고 후회 없는 선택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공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기 바랍니다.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0종 빈도, 0빈도와 10빈도 모두 제외가 되었습니다. 2회 연속 제외될 가능성도 열어두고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회차 0빈도와 10빈도 개수 각각 3수입니다. 각각 3수이고요. 이번 회차는 조심스럽게 한번 출연에 기대를 해보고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난해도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 2회 연속 제외되고 나면 출연할 가능성은 약간은 열어두시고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우선 0빈도 숫자 2번, 24번, 38번이 되고요. 10빈도 숫자 5번, 34번, 39번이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둘 중 한 곳에 출연 보일 것이라는 희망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0-1 설정하시고 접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좋은 숫자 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0-4 필터 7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5수, 영빈도 숫자 5수였는데 1수 정도 출연 기대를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출연 기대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도 드렸었는데 이렇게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회차 영빈도 개수 7수입니다. 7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높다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히 7수에서 1수 내지 많게는 2수까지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4빈도 5빈도 지난해 2수에서 2회 연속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출연 가능성 약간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개인적으로도 그 중에 1수를 과감하게 한번 사용을 해 보았는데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도 역시 3수이고요. 4빈도 숫자 개수 3수가 출연했습니다. 3수이고 출연 조심스럽게 대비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었습니다. 0-1로 접근은 하시되 1수 정도 출연하는 것도 대비하시면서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해출번호 1번, 4번, 6번, 15번, 17번, 28번, 35번이 되고요. 이 중에서 최소한 1수 정도는 고려하시고 접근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출연 비중이 괜찮은 번호 있으면 2수까지도 넓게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4회출 번호 19번, 23번, 30번입니다. 0-1로 설정을 하시되 1수 정도 출연 무게를 조금 두시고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1번부터 7번 필터 골고루 한번 잘 사용해 보시고요. 지난해는 미출된 필터는 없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 미출될 가능성도 약간은 열어두시고 일단 10수 이상인 필터에서 지금 현재 6개 필터 전체가 10수 이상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1번, 2번 그리고 4번, 6번 중에서 일단 3수 출연 대비하시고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골고루 안전하게 0-4 가장 안전하게 0-4가 되겠지만 과감하게 한번 1-4 아니면 최근 흐름으로서는 한 1-3 정도 압축해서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일단 영해출번호 꼼꼼하게 1수 정도 잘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입니다. 지난해 기대했던 것처럼 이렇게 연속 출연을 보였습니다. 38번 출연을 보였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지난해와 대상수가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최근 계속 이렇게 901회 때부터 계속 같은 대상수로서 지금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일단 이번 회차에도 지금 현재 한번 기대를 해보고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과거에 이렇게 보너스 포함해서 3회 연속 출연했다가 이렇게 제외로 이어진 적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제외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장기간 출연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출연의 무게를 두기보다도 일단 제외될 가능성을 약간 염두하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해서 가능성 있는 번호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해 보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안전하게 0-1 정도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연속 출연 보였습니다. 이렇게 우측 자료에서 연속 출연 보이기 때문에 연속 출연 기대해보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아쉽지만 뽀부리지만 이렇게 연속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좌측 자료를 보시면 이렇게 3회 연속 제외되면 이렇게 출연입니다. 최근 흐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3회 연속 제외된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스럽게 좌측 번호 5번, 7번, 41번 중에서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그리고 우측 번호 역시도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뽑을 포함해서 2수 정도 출연할 시기도 어느 정도 된 것 같고요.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이렇게 7번이 중복수로 출연을 보이고 있고요. 중복수 출연 또 일단은 조심은 해 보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난해 5수 출연 보였습니다. 5수 출연 보였고요. 그리고 중복수 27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10회 만에 중복수 출연을 보인 것 같고요. 이번 회차 중복수 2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15번과 그리고 37번이 중복수가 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또 한번 고려해 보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필터, 지난해도 언급드렸지만 장기간 쭉쭉 잘 나가고 있을 때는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일단 세 번째 필터 조심스럽게 일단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 지난해 제외되었습니다. 저기를 보시다시피 제외되면 출연 흐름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2회 연속 제외된 적도 있지만 대부분 보시듯이 이렇게 제외되면 출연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관심있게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1번 필터, 2번 필터 역시도 지금 현재 연속 출연 대비하시고 한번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5수 출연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강하게 한번 3수 아니면 또 4수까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보시는 숫자가 있을 때 과감하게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안정적으로 2-3 정도 이렇게 내다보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가장 맞다고 판단되어집니다. 일단 지난해 5수 출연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강하게 흘러갈 것을 대비해서 4수까지도 한번 열어두고 접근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설명드리겠습니다. 905회 때 3개 필터에서 2개 필터 출연을 보였습니다. 최근 흐름으로 이렇게 계속 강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신규 필터 2개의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도 신규 필터 위주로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난해 출연하지 못한 누적 필터도 한번 관심있게 살펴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잘 살펴보시고요. 일단 신규 필터 위주로 챙겨보시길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ABCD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한 칸 내 중복수 3번만 출연을 보였습니다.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강하게 흘러오다가 잠시 이렇게 904회, 905회 약간 주춤하는 듯 싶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있다고 판단되어지고요. 늘 변함없이 한 칸 내 중복수, 한 칸 내 중복수에서는 최소한 1수라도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한 칸 내 중복수 13번, 20번, 그리고 26번, 40번, 43번, 그리고 8번, 22번, 41번 이렇게 총 8수가 되겠습니다. 8수에서는 최소한 1수, 최소한 1수는 꼭 챙기시고요. 최근 흐름을 볼 때 2수까지도 염두는 하시고 접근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한 칸 내 비공통수에서도 출연 조심히 살펴보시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한 칸 내 중복수에서는 필히 1수 정도, 최소한 1수 정도는 챙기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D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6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강할 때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강하게 흘러갈 때는 강하게 접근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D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 전체적으로도 두루두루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이어지겠습니다. 지난해 이렇게 9수에서 1수 출연했습니다. 일단 연속 출연 보였기 때문에 퐁당퐁당이 이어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일단 좋게 보이고요. 이번 회차 역시 출연 대비하시고 접근해 보시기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1수, 기본 1수는 준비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흐름으로 볼 때 2수 이상 출연 대비도 한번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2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3수가 터질지 모르니까 일단 안정적으로 1-2 접근은 하시되 여러분들이 보시는 숫자 많을 때는 개수 상관없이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R 시리즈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역시 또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연속 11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저는 과감하게 계속 출연 살펴보고 접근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과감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1수에서 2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3연속 제외가 최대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있지만 일단은 최근 흐름 출연 유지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R 시리즈입니다. 지금 현재 최근 이렇게 퐁당퐁당 이어져 오고 있지만 이렇게 연속 출연도 했었기 때문에 일단 연속 출연 대비는 하시고 접근은 하시되 첫 번째 보여드렸던 R 시리즈와는 달리 제외될 가능성도 약간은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비중이 높은 번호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오랜만에 이렇게 제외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2회전 기준 동반 불가의 개수가 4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출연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봤었는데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 최근 흐름으로 보면 제외되면 이래 출연 경향이 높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고요. 각각 항목으로 볼 때도 일단 1회전으로서 볼 때도 최근에 이렇게 제외되면 출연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심스럽게 0-1로 접근은 하시되 1수 정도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리고 2회전 기준 동반 불가를 볼 때도 최근 이렇게 2회 연속 제외되면 출연입니다. 지난해까지 이렇게 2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한번 조심스럽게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각각 0-1로 접근은 하시되 한쪽에 최소한 한쪽에서라도 출연은 보일 것이다. 그렇게 한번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 분석을 해서 출연 가능성 있는 번호가 있다면 충분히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이어가겠습니다. 추첨순 19가 38번일 때입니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38번일 때이고요. 지금 현재 11회 이후 회차를 발췌했습니다. 11회 이후 회차를 발췌했고요. 지금 현재 계속 수직 2월 진행 중입니다. 이 흐름 지속된다면 899회 당번 8번, 19번, 20번, 21번, 33번, 39번, 37번 중에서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2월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지난 복귀 한번 살펴보시고 흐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이렇게 제외되면 출연 흐름 강하기 때문에 일단 출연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2회 연속 제외도 있지만 이렇게 1회 연속 제외되고 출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출연 대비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연속 출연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필출로 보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7수 중에 필출로 여기고 좋은 숫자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대상수 좀 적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제외가 되었습니다. 제외되었기 때문에 일단 제외되면 출연 대비하시고 접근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렇게 2회 연속 또 이렇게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은 되어지는데요. 하지만 일단 제외되면 출연 가능성은 열어두시고 접근하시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보시는 복귀 2회 이전 회차까지도 보신다면 충분히 제외되었기 때문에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 제외 가능성은 약간 열어두시고 체크 잘 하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수 발생 가능성도 한번 고려는 해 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2수까지 확장을 해서 0-2 정도 필터 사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핫수, 콜드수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핫수, 콜드수가 자주 이렇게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약간 침체하는 그러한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일단 조심스럽게 핫수 같은 경우에는 제외되면 출연, 제외되면 출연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콜드수 같은 경우에 지금 3회 연속 제외입니다. 이전 과거를 보시면 한 7, 8회 연속 제외된 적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3회 연속 제외되었다 해서 접근하시는 것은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하지만 일단 최근 경향으로 볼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3회 연속 제외되면 출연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더군다나 핫수는 일단 제외되면 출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핫수에서 먼저 1수 정도 한번 감안해 보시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2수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1수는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고 필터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1-3, 1-3, 3수 발생 가능까지 열어두시고 1-3 사용해 보시고요. 좀 타이트하게 하실 분은 1-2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숫자 잘 골라보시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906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